우리나라의 좀 여러 가지 국민들이 어려운 상황인데도 골프를 쳤다는 게 나오는데 군 골프장을 어떻게 처분을 하거나 용도를 좀 변경해서라도 군 처우 개선에 좀 쓰고 우리 국유재산 개발 활용 등을 통해 재정 투자 여력 보완, 이게 국가정책 중에 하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이게 학교 용지 관련해서 유휴지에 대한 용도 폐지 문제가 논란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알고 계시지요?
네, 네. 지난번에 정성 의원께서 그 말씀을 주셔가지고 제가 좀 저희가 긍정적으로 네, 하겠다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잘 검토하고 계시죠? 네. 그다음 또 하나는 이 군 골프장 관련한 건데요. 군 골프장.
아, 아.
이번에 기재부에 그걸 확인을 했더니 기재부에서는 뭐 전체적으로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만일에 국방부나 육해공군 등이 가지고 있는 골프장 현황을 파악하려면 어디에 문의를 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국방부. 그 해당 부서에 네, 해야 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생각은 아시다시피 군 골프장 관련해서 지금 계속돼서 안 좋은 기사들이 나지 않습니까?
네.
북한의 도발, 뭐 오물풍선이 오는데도 골프를 쳤다는 얘기, 군 간부들이 북한 우리나라의 좀 여러 가지 국민들이 어려운 상황인데도 골프를 쳤다는 게 나오는데 또 한편에서는 체력 단련 목적이라 하는데 또 군 장성들의 체력은 형편없다는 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래도 얼마 전에 내년도 예산에서 우리 초급 간부들 처우 개선 약속도 못 지키게 됐고 우리 군 장병들 특식비나 이런 부분도 이게 상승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일각에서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군 골프장을 어떻게 처분을 하거나 용도를 좀 변경해서라도 군 처우 개선에 좀 쓰고 이 군 장성들이 골프 치느라고 우리 국민들께 스트레스 주는 건 좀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이 결국은 이제 국유재산 관련해서 기재부가 총괄하시는 곳이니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신 적은 없으세요?
네, 뭐 일단 먼저 말씀드릴게요. 초급 간부에 대한 뭐 아까 말씀하신 뭐 부식비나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좀 약간 잘못 전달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 그래 물론 그러니까 그런 부분 말씀하시니까 저희가 실제로 이게 그 예, 인원이 줄고 그렇기 때문에 또 잔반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다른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
그건 뭐 중요한 쟁점은 아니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다음에 그 이 군 골프장 관련된 부분은 전 뭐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뭐 그 부분은 글쎄요, 그 문제를 지금 말씀하신 의원님이 말씀하신 문제를 군 골프장을 국유재산 차원에서 접근해 가지고 관리해야 될 문제인 것인지 아니면 다른 차원의 그 뭐 그 왜냐면 그 필요성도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그 부분은 그 저희가 관리하거나 해결해야 될 문제인지에 대해서는 네, 의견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고민을 해주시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에 유-, 이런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 그러나 어떤 동물은 다른 동물보다 더 평등하다. 아까 우리 장관님께서 우리 기재부 공무원들 모든 국민의 봉사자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여 소위 부자라고 일컬어진 분들, 기득권자들을 위해서 아니면 의식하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정책들이 발행된 것이 아닌지에 대해서.
네.
늘 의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늘 의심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